오늘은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하루 쉴 수 있었다. 지난밤 숙직 근무를 해서 일찍이구나. 대체휴무로서 오늘 쉬는 날 어디 갈까 생각하고 많이 탐색을 해봤지만 강원도 동해안 쪽엔 눈이나 비가 온다는 예보가 있어서 춘천으로 갈까 인제로 갈까 어, 여러 번 탐색하다가 결국엔 홍천 쪽으로 가보기로 했다. 자, 지금 날씨가 별로 좋지 않습니다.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 아니 춘천이다. 홍천의 한덕교라는 곳으로 갑니다. 주행 가는 거리는 오백오십육 킬로미터. 오, 좋아요. 여기는 한덕교 아래 노지 캠핑장. 와우. 새소리도 들리고 차도 몇 대 있고 강도 보이고 좋습니다. 점심만 대충 먹고 가야지. Good. 안쪽으로 좀 들어왔더니 차가 한 대도 없고 적막하니 좋네. 이쪽으로 들어와서 지나보는 것도 괜찮겠네. 지금은 한덕교에서 내려와서 자갈길을 달리는 중. 오! 빠지는 거 아니야 이러다? 빠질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재밌네. Good! 자, 한 바퀴 돌아보고 차량 상태가 깨끗하지 않은 것 같아서, 자, 어디 갔어 청소기? 청소기 어디 갔니? 아, 청소기 사가지고 잘 써먹어. 청소기로 열심히 청소를 했습니다. 자, 청소를 좀 깨끗이 했, 깨끗이 했으니 이제 좀 쉴까? 자, 청소를 다 마치고 이제 커피를 한 잔 끓여 먹기 위해서 이번에 산 전기 쿠커에 물을 넣고 어, 컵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자, 자, 이제 점심을 먹기 위해서 햇반을 쿠커에 넣고 끓이고 있습니다. 과연 잘 될 것인가? 자, 이제 그 햇반은 다 끝났고 이제 라면을 끓여보고 있습니다. 오, 오, 물이 너무 많은가? 아, 어쩔 수 없지 뭐. 하여튼 끓여보겠습니다. 자, 라면이 잘 끓고 있나 어디. 뜨거워, 뜨거워. 고온 화상 주의 써있구만. 이쪽으로. 오, 대박 대박, 잘 끓고 있습니다. 물이 좀 많아 보이는데.
자, 라면과 햇반은 다 먹었습니다. 국물이 많이 남아가지고 어떻게 하나 했는데, 자, 이렇게 준비해온 그릇에 다 담아서 집에 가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깨끗이 정리합시다. 점심 먹고 낮잠 좀 자다가 이제 소노휴 양평 가서 사우나하고 집에 가려고 함. 보시다시피 날씨가 매우 안 좋음. 좀 전엔 소나기도 왔었는데 아주 잠깐 오고 말았네. 아무튼 나중에 아이들하고 한번 와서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아주 괜찮은 곳. 이제 갑니다. 뿅. 여기는, 여기는 어딘가 비발디 파크. 비발디 파크를 왜 왔을까? 음. 소노휴를 갔는데 거기는 소노 임대 매장이래. 그래서 회원이라 하더라도 사우나 무료 혜택이 안 된다고 해서 어처구니 없는 말을 해서 결국엔 다시 차를 돌려 비발디 파크로 왔습니다. 아, 힘들다. 사우나로 가겠습니다. 뿅. 월요일 비가 와서 그런지 시즌도 아니고 사람 아무도 없네. 와, 사우나에서도 나 혼자 있었어. 내가 다 마치고 나오는데 한 사람이 들어왔네. 일 인 사우나. <laughs> 안녕. 집에 가서 검색. 빠이빠이.